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녀궁의 나비꽃선녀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에는요, 제가 어, 가끔씩 영상을, 영상에다 이렇게 비방술이라고 영상을 이렇게 좀 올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마 이제 그런 걸 보시고 저한테 문의를 주시고 문자를 가끔씩 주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어, 비방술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비방술이 있냐 또 질문을 주시고, 이런 비방법이 있으면 좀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제가 삼 개월 전부터 문자를 가끔씩 이렇게 받아본 분 중에 어, 술 끊는 비방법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술 끊는 비방법에 대해서 좀 올려드리지 못했거든요. 근데 어제 새벽에 이렇게 장문의 문자로 이렇게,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주셨어요. 어, 지금 상황이 남편이 너무 술을 좋아하시는데 정말 술만 안 먹으면 선비 같은 분이시라고 해요. 근데 유독 술을 너무 좋아하고 하루에 음식을 먹으면서도 꼭 술을 반주로 꼭 드시고, 꼭 여유로운 시간에도 그냥 티비 보면서 술을 이렇게 뭐 드시는 분이 좀 계신가 봐요. 근데 그분, 그분 때문에 아주 이제 이, 이거 엄마 되시는 분이 아주 막 승질이 난다고 막 그러시면서 이렇게 장문의 문자로 막 하소연을 보냈어요. 그래서 제발 술 끊는 비방이 뭐가 있는지 제가 오늘 이렇게 선녀님께, 응? 선녀님께 기도드려가지고 좀 제가 오늘 좀 받아봤어요. 받아보니까 우리 선녀님께서 좀 알려주신 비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술을 끊게 하는 비방법을 좀 알려드렸어요. 근데 좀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이 뭐냐면 일단 음 제가 소주병을 <laughs> 소환했습니다. 네, 소주병이 필요하고요. 이런 병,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술, 양주를 좋아하시든 뭐 맥주를 좋아하시든 뭐 소주를 좋아하시든 막걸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다 종류가 여럿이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맥주병은 좀 크다 보니까 좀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고, 아무래도 이 소주병이 제일 응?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주병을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또 다음 또 두 가지는 어, 이런 종이 하나, 어, 이런 종이 사이즈만한 거를 하나 준비해 주셔서 여기다가 뭐라고 쓰시냐면 어, 생년월일 있죠. 생년월일 뭐 천구백 뭐뭐생 몇, 몇 월 며칠생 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몇 월 며칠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쓰시고 이름을 이렇게 밑에다가 쓰시고, 그 밑에다가 이거 빨간 펜으로 쓰셔야 돼요. 빨간 펜으로 술귀신 소멸, 술귀신 소멸, 술귀신 소멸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쓰셔가지고 이거를 종이를 이렇게 돌돌돌 말아요. 돌돌돌 말으셔가지고 빨간 줄이 있어요. 빨간 줄. 빨간 줄로 일곱 번을 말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을 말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어, 말아서 이렇게 묶어줘요. 묶어주시고, 묶어주시면 이거를 요 소주병에다가 이렇게 딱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 가위, 이 사이즈만한 가위를 준비하셔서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시면 돼요. 올려놓으셔서 음, 이거를 주인공, 주인공 술을 많이 드시는 주인공 있죠? 그분의 음, 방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든가 아니면 그분이 또 이거를 또 치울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고 하시면서 치울 수가 있으니까 안 보이게 하려면 그분의 옷 있죠? 티셔츠 같은 거, 안 입는 옷 같은 거, 하얀 티셔츠로 이거를 이렇게 감으신 다음에, 음? 이렇게 둘러싼 다음에 속옷장에다가 어? 넣으시면 돼요. 속옷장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아무래도 이렇게 선녀님이 얘기해 주신 거니까 아마 효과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구문도 영상 잘 참고하셔서 이거 영상 잘 이용해 보시고요. 어, 영상 오늘 여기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